수정.
수영 나가시면 수영복 입으시나요?
뭐? 뭐? 이 자식이! 그거 뭐지? 그 수영복 입고 오겠습니다. 그 뭐라나 옛날에 징버거 언니가 입었던 그 뭐라나 <laughs> 학교 아, 그 있었는데 그 완전 그 뭔지 알아? 그 수영복. <laughs> 그러니까 해녀복 같은 스쿨미즈인데 7부 그 이렇게 가랑 이렇게 돼 있는 거 말고 7부 스쿨미즈 무누알
래시가드 단속반에서 나왔습니다.
래시가드로 입고 오겠습니다. 래시가드로 입을 거야. 이렇게 하면 <laughs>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있다. 자, 이러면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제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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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좋네. 이거지. 아, 뭐야? 어디가 뚫렸어? 아, 여기가 뚫렸네. 아, 뭐야? 어디가 뚫렸어? 아, 여기가 뚫렸네. 아, 뭐야? 어디가 뚫렸어?
수영이면 막 저항 모식갱 래시가드 금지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여기가 뚫렸나? 저항 모시기 <laughs> 레시가 너가 알면 얼마나 안다고 그래. 어? 자식이 말이야. 아, 뭐야? 어디가 뚫렸어?
그러니까 부가땅 사이클복 같은 거죠.
아, 뭐야?
오히려 좋아.
자, 이렇게. <laughs>
디펜스 게임인가요?
이제 왕 됐다 씨만하게 크게.
뭐얌 사이클복 낀 줄.
왕 됐다 씨 크게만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갖고, 이러다가, 하얗게 쭉 눌러갖고.
릴구청 오히려 좋아하는 애들 많은데 근육파로 나가자. 소리만 듣고 있었는데 렉 걸린 줄.
얘들아 왜 이렇게 좋아해? 근육파 사실 많이 보고 싶었던 거야?
선생님 오른쪽 어깨 탈골된 거 같은데 수영하기 전에 병원부터 가야 해요.
그냥 얘들아 왜 이렇게 좋아해? 아니 그렇게 많이 보고 싶었던 거야? 근육파를? 사실 아닌 척하면서? 굉장히 맞다꾸 진짜.
릴파님 래시가드가 아니라 거적대기 같은데요.
하지카시. 이렇게 해서 또 출연을 하는 거지.
수영 말고 딴 거 어때요?
등은 <laughs> 릴파 이렇게 적어야겠다.
유뉴 근육파라니 안된다.
뒤에 릴파 딱 이렇게 붙여야지.
13여자 뉴릴파오나?
아주 좋습니다.
전직 수영 전공입니다.
<laughs>
래시가드는 좋지 않습니다.
하지만 그거는 그쪽 세계죠. 여기는 이 세계란 말이에요.
다시 보기로 너 찾아낼 거다.
이 세계는 물의 저항 같은 거 없어요. <laughs> 이 세계는 물의 저항 같은 거 없어요.
릴파됨 우리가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진짜.
근육릴파 비키니는 괜찮을지도?
안 돼. 근육릴파 비키니는 더 심연의 느낌이기 때문에.
래시가드 단속반 다 튀어나온다.
그건 너무너무 심연이기 때문에. 한 진짜, 근데 약 7부 느낌에 그거 딱 괜찮은 것 같은데. 일단은 이걸 안 하려면 수영 종목을 안 하면 된다. 오늘?